우리 인간이 산다는 것은 문제의 연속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겠죠. 인생에 고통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높은 사람은 높은 사람대로, 낮은 사람은 낮은 사람대로, 가진 사람은 가진 사람대로, 또 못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사람대로, 또 어르신들은 어르신대로, 또 젊은이는 젊은이대로 여러 가지 마음의 고통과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교에서는 우리 인간은 인생은 고해와 같다. 내가 태어나고 싶지도 않은데 이 땅에 태어났고, 여러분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을 거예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이 땅에 태어났고, 그리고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늙어가고 있고, 또 내 의지와 상관없이 병들고, 또 겨, 어, 궁극적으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죽어야 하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마음을 비우고 또 욕심을 버리고 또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금욕하고 참선하고, 그리고 또 어, 고행에서 벗어나, 고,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고행하고, 그렇게 해서 해탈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노력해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고 인간의 문제, 고난에서 고통에서 일, 어, 벗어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가진 문제, 크든지 작든지 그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돌아오면 인생의 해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인생의 문제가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해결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이 모이면은 제일 핫한 주제가 건강에 대한 주제죠. 예, 그래서 뭘 먹어야 건강하고, 뭐 어떻게 해야 건강하고, 또 무슨, 어, 여러 가지 건강의 방법을 얘기합니다. 어, 그런 반면에 어, 질병도 그만큼 더 많아졌습니다. 요즘 어, 예견치 못했던 여러 가지 전염병으로, 어, 코로나나 이런 전염병으로 얼마나 고통을 받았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질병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병 그 자체는 고통 그 자체이죠. 오랜 질병은 삶의 기쁨을 앗아가고 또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가정을 파괴시키기도 합니다. 오랜 질병은 가정 경제도 파탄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낙심하게 만들고 또 기쁨을 빼앗아가고, 그래서 흔히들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 건강 세미나에 가보면 공통적으로 어, 이야기하는 그 건강의 비법이 있는데, 첫째로는 음식 조절을 잘하라는 거죠. 많이 먹지 말고 소식하라는 거죠. 또 두 번째로는 어, 건강한 수면 습관을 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꼭 반드시 열한 시부터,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네 시를 포함한 시간에 잠이 들어라, 들어야 된다. 잠을 자야 된다. 그럽니다. 세 번째로는 건강한 운동 습관을 이야기합니다. 생활이 운동이 되게 하라는 것이죠. 네 번째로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라고 합니다. 인간관계를 잘해서 그래야 스트레스가 없고 행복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항들을 우리가 철저하게 잘 지켰다고 해서 나의 건강을 확실하게 보장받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건강관리는 잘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궁극적으로 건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인생의 문제에는 이런 건강의 문제만 있는 것도 아니죠. 또 가정들마다 자녀들 때문에 눈물이 마르지 아니하는 그런 가정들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식 키우는 재미는 초등학교 때까지다. 그런 말이 있어요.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 들어가면서 이제 제일 무서운 병이 중이병이잖아요. 예, 부모가 된 것이 죄인지라 우리 부모들은 평생을 자녀들 때문에 가슴앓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아담과 히브를, 하와를 이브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시면서 너희들이 다 임의대로 다 먹되 한 가지만은 먹지 말아라 말씀하셨어요. 그 한 가지가 뭐냐? 선악과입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명령을 어기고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께서 그 아담과 이브에게 벌을 내리시는데, 특별히 여자에게는 자녀를 생산하는, 자녀를 낳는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때 하와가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자녀를 낳는 것이 왜 고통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너도 자식 때문에 속 썩는 게 얼마나 힘든지 맛 좀 봐라 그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자녀가 생겼고 어제나 오늘이나 인간은 그놈의 자식 때문에 일평생 속앓이를 하면서 살게 되었다는 그런 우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인간의 온갖 문제는 바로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는 죄 때문에 생긴 그런 문제입니다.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고 나무 그늘 밑에 숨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거죠. 영적인 문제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리고 자신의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나무, 동산나무 수풀에 숨었다고 했습니다. 그건 자신과의 관계죠. 그래서 긍정적인 자아상에 혼란이 왔습니다.
왜 선악과를 먹었니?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어, 아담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만들어가지고 같이 살라고 준 저 여자 하와 때문에, 하와가 나를 유혹해서 내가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핑계를 댑니다. 그 사회적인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인 것이죠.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과의 관계, 나 자신과의 관계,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인간관계의 문제입니다. 내가 원치 않아서 찾아온 것이 아니고 우리 인류의 조상이 스스로 자초한 그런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는 대신에 세상과 세상의 물질을 섬기게 됩니다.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데 사람을 자꾸 이용하려고 그러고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사람을 도구화합니다. 도구로 생각합니다. 돈 문제, 사업 문제, 직장 문제, 문제 속에서 태어나서 문제를 안고 살다가 결국에는 문제에 파묻혀 죽는 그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자아를 잃어버린 인간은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나? 하나님 나를 용납하실까? 또 내 가족, 내 이웃들은 나를 받아주고 있는가? 과연 나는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인가? 궁극적으로는 나는 지금 이 세상에 죽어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 여기에 궁극적인 해답을 갖지 못하면 인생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본래 서양 사회는 신중심의 사회였어요. 중세까지. 그래서 모든 문학, 모든 예술은 다 하나님 중심의 예술이었습니다. 근데 교회가 가톨릭, 엄격하게 말해서 중세 카톨릭이 타락하면서 그들이 세상의 본을 보이지 못하고 그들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참빛을 발하지 못하면서 교회가 부패하면서 많은 인본주의 철학자들이 생겨났습니다. 신을 거부하는, 신을 부정하는 그런 철학들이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이 어디냐? 교회가 저렇게 타락하고 부패했는데 하나님이 어디 살아계시냐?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교회가 저렇게 부패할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그들은 신죽음의 철학을 말했어요. 하나님 죽었다. 헤겔, 니체, 마르크스, 이 모든 신죽음을 말한 철학자들이 하나님을 부정하면서 인간 스스로 자기 속에 있는 참된 자아를 발견해야 인간은 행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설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죽여버리고 하나님은 죽었다고 선포하고 자기 속에 있는 그 참된 자아, 그 자아를 발견하고 그 자아를 개발할 때, 그 자아가 자유롭게 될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정하고 신죽음을 선언했던 그 철학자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하나님 없는 그 하나님 없는 가운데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죽음, 중, 궁극적인 죽음의 문제에 답을 얻지 못하고 그들은 대부분이 정신병자가 되어가지고 병원에서 고통받, 정신병원에서 고통받다가 죽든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비참한 최후를, 최후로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가진 가장 궁극 마지막 문제는 결국 죽음의 문제입니다. 죽음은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끝내버립니다. 죽음 후에 나는 어떻게 되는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오늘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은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천국으로 보내주실 것인가? 그것이 궁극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추운 겨울에요, 교회에서 어떤 권사님이 돌아가셨는데, 아, 보통 이제 교회에서 교회장을 하면 화장장까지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교인들이 교회차를 타, 타고 마지막 화장장까지 따라갔다가 오는데 어찌나 추운지 고생이 돼가지고 얼마나 춥고, 어? 겨울에 장례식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춥고 차를 타고 돌아오는데 그 중에 연세가 가장 많은 권사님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죽은 년 쫓아다니다가 산 년 죽게 생겼네 그랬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다른 성도님들이 아이고 권사님, 권사님, 권사님도 돌아가시면은 오늘처럼 저희들이 쫓아다니면서 잘 모실게요 그랬더니 고마워. 그런데 늙은 년이 죽는 것도 쉽지 않네. 그러니 니들 내 눈치 보지 말고 먼저들 가. 나는 천천히 갈게. 예, 그랬다는 겁니다. 예. 예. 여러분, 그 어르신처럼 그렇게 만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사람이 어, 죽고 사는 거 뭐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 예. 늦게 온 사람이 먼저 갈 수 있고 먼저 온 사람이 늦게 갈 수도 있는 것이 죽음입니다. 인간은 여기에 대한 해답이 없는 이 생로병사의 문제 앞에 해답을 얻지 못하고 평생을 두려워하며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 하나님 떠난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당하는 고통, 문제를 좋아할 사람은 없지만 그러나 인생의 고통, 우리 인간의 문제는 신비한 힘이 있어요. 인생의 고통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문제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연결시켜주는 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고난을 당할 때, 고난을 받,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 만나는 기회를 놓치고 나면 결국에 그 인생은 죽을 고생만 하다가 의미 없는 삶으로 그 삶을 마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 만나는 기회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영하 한 이십 도를 오르내리는 그 추위에 이백 킬로미터 행군을 삼 박 사 일 동안 잠도 자지 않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오십 분 걷고 십 분 쉬고 오십 분 쉬고 십 분 쉬고 그렇게 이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이제 부대로 돌아옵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행군을 마치고 부대로 돌아왔는데 발이 꽁꽁 얼어가지고 발가락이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늘로 찔러봤더니만 아무 감각이 없어요. 순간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야, 발가락 동상 걸린 거 아니야? 동상 걸리면 발가락 자를 수도 있다고 그러던데. 그런 마음이 들면서 마음속에 막 낙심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될 사람인데 발가락 하나 자르고 나중에 목회한다고 할 때 사람들이 아니 저 목사가 어떻게 하나님이 발가락 자르도록 내버려뒀나 그런 소리 듣고 싶으세요? 하나님은 손해보시나 하나님 아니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그러고는 어, 그날 밤 잠이 들었습니다. 울다가 잠이 들었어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몸이 가뿐하면서요. 다시 내가 어제 그 찔렀던 바늘로 제 발가락을 찔러보니까 아야! 하면서 <laughs> 통증이 느껴지는 겁니다. 예. 어젯밤에는 이 고된 행군 삼 박 사 일 동안 막 그 이십 도를 오르내리는 추위 속에 고된 행군을 하다 보니까 발이 잠깐 마비가 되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다 풀어지면서, 풀어지면서 고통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통증을 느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통을 느끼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의 고통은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인생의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고통은 우리의 눈이 늘 세상만 바라보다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고통은 우리의 발이 항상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쾌락, 세상의 욕심을 쫓아 달려가는 발걸음이 하나님께로 달려가게 만드는 기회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고통은 우리의 입이 세상 욕심, 원망, 불평으로 가득 차 있던 우리의 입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만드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통은 언제나 하나님 만나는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땅에 태어나서 육십일 년을 살았습니다. 잠깐 산 것 같은데 벌써 육십일 년을 살았어요. 저는 한 백이십 살, 백이십 살까지 살 거니까 한 반평생 산 것 같아요. 네. 한 반평생 돌아보니까 제가 네 살 때 그때는 홍역에 걸려 죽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아마 그런 자녀를 잃어본 경험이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홍역으로. 네 살 때 홍역에 걸려가지고 열이 막 사십 도를 오르내리는 펄펄 끓는 고열에 병원에 갔더니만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얘 지금 죽으려고 숨 몰아쉬고 있는데 빨리 집으로 데려가라고. 근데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교회에 가서 밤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열 살 때 부모님의 품을 떠나가지고 경상남도 밀양 그 시골에서 서울로 유학을 와가지고 어, 유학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에 또 방황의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삼십사 년 지나간 세월들 돌아보면 크고 작은 그런 목회 시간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 육십 년의 세월을 지나오면서 그 세월을 지나온 이 시점에서 깨달은 것은, 아, 육십일 년의 세월을 내가 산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하나님이 항상 내 곁에 계셨구나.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희 어머니는요, 여덟 살에 아마 우리 어머님처럼 인생의 고통이, 고난이 많았던 분도 없었을 거예요. 그 민족적인 고난의 시기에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서 그 여덟 살에 고아가 되어져서 남의 집에 양딸로 들어가서 식모같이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스무 살에 이제 아버지를 만나서 결혼을 했지만은 아버지는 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전쟁터에 나가서 한쪽 눈을 실명하고 장애자가 되어서 돌아오셨습니다. 젊은 나이에 한쪽 눈을 실명하고 인생을 비관한 우리 아버님은 매일 술로 세월을 보내면서 폭행과 폭언으로 우리 어머니를 힘들게 하셨어요. 고아로 자라서 가난하고 불행한 가정생활, 말할 수 없는 고통의 그 연속 가운데 우리 어머니가 열세 살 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자기의 그 고단한 인생, 그 힘든 인생, 고난의 인생, 고통의 인생을 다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고 사셨습니다. 할렐루야. 어머니의 기도가 이 고아의 가정, 고아의 가문을 축복의 가문, 축복의 가정으로 바꾸어 놓으셨어요. 할렐루야. 고아의 가문이 있던 우리 가문에 목사가 다섯 명이나 있고 의사가 세 명이나 있고 교수도 나오고 어, 공, 고위공무원도 나오고. 할렐루야. 고아의 가문이 축복의 가문이 됐어요. 축복의 명문가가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꾸는 능력이, 고통을 희망으로 바꾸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고통은 불행이나 불운이 결코 아닙니다. 고통은 도리어 하나님 만나면 행복과 은총을 위한 가장 아름다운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보면은 혈루병에 걸린 한 여인이 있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혈루병은 부인병으로서 이 자궁만성출혈병을 말합니다. 계속 피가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이 병은, 이 자궁만성출혈병은 천병이라고 해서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생겨난 병이라고 해서 이 병이 완치될 때까지 격리되어져서 딴 곳에 살아야 했습니다. 한센병 환자들처럼 그들만이 사는 부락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 보면은 이 여인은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했던 여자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의사들을 찾아갔겠죠. 많은 병원도 가봤겠죠. 그렇지만 재산만 허비하고 병은 더 중하여졌습니다. 아마 종교인들에게도 찾아갔을 거예요. 민간요법 안 해봤겠어요? 민간요법도 해봤겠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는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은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 기술, 의료, 의술, 치료 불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여인이 예수에 관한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에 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그 당시에 좋은 소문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예수는 저 이단이다, 그런 소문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그 나쁜 소문을 들은 것이 아니라 좋은 소문을 들었어요. 여러분, 좋은 소문을 듣는 귀가 복된 귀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은 막 유튜브 보면서 뭐 비, 남 비판하는 거, 남 정죄하는 거, 그것만 듣고 그게 뇌리에 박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귀는 좋은 소문을 듣는 복된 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 여인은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을 자신의 소식으로 받, 사건으로 받아들였어요. 그게 믿음입니다. 나는 더 이상 이 불행 속에 파묻혀 살지 않겠다. 나는 더 이상 내 인생을 발목 잡고 있는 이 혈루병에 묶여서 불행한 인생을 살지 않겠다. 예. 그녀는 부정한 여인이, 천병을 앓고 있는 부정한 여인이기 때문에 당시의 법으로 군중들을, 군중들 속을 헤치고 예수님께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내가 이 불안, 불안, 이, 이 불가능한 상황 속에 굴복하고 살지 않겠다. 나는 이 상황을 극복해서 예수님을 만나리라. 할렐루야. 이 여인은 내가 예수님의 겉옷 한 자락만 만져도 내 질병이 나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었습니다. 여인이 예수님의 옷술을 만졌다는 말은 그것은 바로 이 여인이 하나님의 능력에 손을 내밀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능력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나를 고치신다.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여인의 그러한 믿음이 그를 평생에 묻고 있던 그 고통의 질병, 혈루병에서 깨끗함의 놓임을 받고 고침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문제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믿음입니다. 믿음.
오늘 우리의 문제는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에게 믿음 없음이 문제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 믿음 없음이 문제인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발을 헛디뎌 가지고 낭떠러지에 떨어졌는데요. 떨어지면서 뭔가 잡은 나무 뿌리를 잡았어요. 근데 뭐 사방을 둘러봐도 아무도 없으니까 아이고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내가 너 살려줄 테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할 거냐? 예, 하나님 뭐든지 시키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손을 놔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손 놓으면 죽는데. 아이고 하나님 그것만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손을 놔야 산다, 손을 놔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이고 그게 하나님 말고 딴 사람 없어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에? 밤새 하나님은 손 놔라, 손 놔야 산다. 아니요, 놔면 죽어요. 밤새 놔라 못 놨는다, 놔라 못 놨는다. 그러다가 날이 훤히 밝아왔는데요. 밑에 쳐다보니까 땅하고 삼십 센티미터도 안 떨어졌더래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 없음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인생도 굴러 떨어지는 언덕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 없음이 문제인 것입니다. 세상 줄 놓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쾌락, 그 줄을 놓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거기에 문제의 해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너 세상 줄 놓고 세상의 즐거움의 줄을 놓고 쾌락의 줄을 놓고 죄의 줄을 놓고 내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음, 음성이 내 귓전에 들리고 있는데 믿고 순종하지 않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밑바닥에 정말 이 땅바닥에 떨어질 만큼 심각한 문제는 많지 않습니다. 세상 줄 놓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에 우리가 손을 내밀 때 치료되어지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면 모든 인생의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겪는 인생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인생의 문제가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생에 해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옷가에 손을 대니 즉시 병이 나았더라. 손을 대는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전해졌습니다. 딸아, 예수님이 그 여인을 향하여 딸아 그렇게 불러주셨어요. 딸이라는 말은 내 가족으로 하나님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갈지어다. 네 병에서 내 딸아 네 믿음이 너희 구원, 구원하였으니 네 병에서 놓임을 받아 평안히 갈지어다.
예수의 옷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옷깃은 무엇입니까? 여인이 만졌던 예수님의 옷깃이 무엇입니까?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옷술입니다. 예배는, 예배하는 자리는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시간이에요. 말씀 선포되는 그곳에 예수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그것은 예수님의 옷술을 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지나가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 우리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데, 여기에 나오신 여러분 앞을 예수님 지나가시는데 그냥 지나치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전능자 예수님의 손을 붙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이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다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만나시고 그분을 여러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을 붙들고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경제적인 문제로 고통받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은 부의 근원이시요 우리에게 생명과 풍성한 삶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인생에 어떠한 방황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인생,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지혜자가 되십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인생의 방황은 끝난다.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한내교회에 오면 신앙의 방황은 끝난다. 할렐루야. 여러분, 몸도 마음도 상하고 지쳐 있습니까? 지금이라도 쓰러지고 넘어질 것처럼 힘이 빠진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께서 예? 주님의 손을 붙잡을 때 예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죄에 시달리는 분이 계십니까? 죄를 이기지 못해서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구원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목적을 상실하고 비전을 잃어버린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찬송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돌아오면 인생의 정답이 있는 거예요. 예수, 오직 예수가 우리 모든 인생의 문제에 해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